음. 아, 맨. 오늘은 어디?
아, 여기 노량진인데 와봤어?
어, 와봤지. 막 피시마켓 있잖아.
아, 오늘은 컵밥거리 가볼 거야.
아, 컵밥. 근데 왜, 왜 컵밥? 컵에서 나오는 밥? 뭐야 여기? 삼겹살? 와, 삼겹살 삼천 원? 헐, 맨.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기 삼겹살 껍, 껍이 뭐야?
삼겹살 하나 드릴까요?
뭐예요? 그 껍 써 있잖아요.
삼겹살?
이게 큰 건가요? 이거 뭐 형님 도와줘. <laughs> 여기 껍 써 있잖아.
이거
아, 이거 꼭 곱이요? 아, 꽃배기 이게 더 더 큰 거.
어, 예. 아, 또 큰 거?
빅.
어, 그러면은 삼겹살 하나 하나 주세요. 여기 공부하시는 학생이신가요?
네?
여기 왜, 왜 왔어요?
아, 컵밥 먹으려고요.
밥 먹으러 왔어요. <laughs>
<laughs> 맛있어.
몇 살이세요?
스무 살.
아, 스무 살? 오, 좀 영이네, 제가. 바, 바로 반말 해도 되죠?
네.
<laughs> 어, 잘 먹겠습니다. 오, 봐봐. 엄청, 엄청 큰데? 아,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아서 방해 될까봐 이게 옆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사람들 앉고 먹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피하는 것 같은데? <laughs> 와, 대박이다. 음, 어, 맛있어. 어, 괜찮니? 괜, 뭐라고 해야 되나? 담백해. 어, 진짜로. 마, 짜진, 짜지는 않은데.
짜지 않아? 짜거나 달지 않아?
약간 단맛이 나요. 왜냐면 뭐 마요 들어, 들어가고 있어서. 어, 괜찮은데. 삼천 원짜리 이거 맛있는데? 음. 아, 맨. 가성비 짱이다. 맨, 삼천 원. 상상할 수 없었어. 진짜.
박수 한번.
박수. 아니, 진짜 그만! 이게 찍지 마. 박수 들어. 뭐야 이게? 떡볶이. 어, 떡볶이 먹어야 되는데? 떡볶이 일 인이 와, 이천 원이래. 오, 엄청 싼데? 아, 근데 뭐 있어요 여기? 여기 학생이시죠? 예.
네, 여기 네.
공부하고 있어요? 어, 뭘 공부하세요?
공무원.
아, 공무원. 어, 똑똑하시겠어요. 모듬? <laughs> 모듬 고? 예, 그럼 모듬 하나 주세요.
자, 형, 형도 이따가 한번 먹어봐. 어? 괜찮은데 뭐. 음, 맛있는데 순대? 어. 이상, 이상한 뭐 맛있는 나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맛있어.
어, 그래? 무슨 맛이야?
그 좋은 질문이다. 아니, 굉장히 부드러워요. 매워요? 안 매워요? 그럼 뭐 믿을게요. Get some 떡볶이. 음, 맛있어. Oh man, it's really good. 거짓말 했어요. 아, 매워요. <laughs> 학생, 학생이세요? 어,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밥에 뭐 먹으러 나왔어요? 어, 무슨 공부하세요? 공무원?
저희는 여기 알바하러.
아, 알바. 무슨 알바? 아, 저 죄송한데요. 여기 뭐가 맛있는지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 잘 몰라가지고.
저희도 여기 처음인 거예요.
아, 오늘 오늘 없네요. <laughs> 뭐 주, 뭐 지금 뭐, 뭐 드시고 있어요?
삼겹살, 버섯, 맛있어요.
삼겹살? 버섯? 오, 맛있어요, 여기. 어, 근데 궁금하는데 학생이세요? 백수이네, 백수이네. 표정 딱 보면은 백수. 아니세요? 그럼 뭐 하세요?
맞아요, 백수.
어, 역시, 맨, 만점. 제, 뭐, 뭐, 베스트셀러 없나요? 어,
어, 햄콘 치즈 토스트, 햄 치즈 토스트.
햄치즈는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어머님 햄치즈 하나 주세요. 이 장사는 얼마 동안 하셨어요?
아까요?
예.
어, 십구 년 차입니다.
십구 년 전 거의 이십 년 하셨네요.
이천오백 원.
와, 감사합니다. 와, 이게 말도 안 되는 가격.
드셔보세요.
예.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man. 음, 아, 아, 맨. 어, 이모 말씀했다시피 달콤하고 매워요. 아, 맨. 장난 아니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모. 이천오백 원에 직접 준비해 드리시고, 맨. 와, 가성비는 맨 만점이다 이게. 근데 형, 오백 원에 시간당 오백 원에 피씨방 좋은 바.
진심으로. 뭐, 우리 학교 앞에서는 시간당은 한 오천 원? 어, 오백 원인데. <laughs> 와, 와, 이건 말도 안 되는데? 아메리카노 천 원, 바로 옆에는 구, 구백 원이래? 와, 여기 봐봐, 형. 와, 천 원짜리 아메리카노. 카페라테, 와, 이천백 원. 맨, 카페라테는 원래는 막 오천 원이잖아. 대박이다. 거기 두 개, 두 개씩 먹을 수 있어, 대신. 자, 아, 죄송한데요. 혹시 학생이세요? 아, 혹시 여기 어디서 핫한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저 아예 몰라가지고.
그냥 빙수 같은 거?
어, 빙수는 괜찮은데? 괜찮으세요? 아, 혹시 잠깐 안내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네.
아이고, 어디로 가면 돼요? 여기로? 이게 어떻게 먹어야 돼? 너무 큰데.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넘어지지 않아요? 오, 부드러운데?
위에서 아이스크림부터 먹.
아이스크림부터? 오, 어, 너무 칠수인데? 아, 어, 깊, 깊은 맛인데? 녹차가 엄청 깊지 않아요? 아니, 왜 웃어? 맛있지 않아요?
네.
이거 어떻게 알게 됐어요, 여기? 뭐예요?
친구가 한번
오, 소개해줬어요? Oh my god. 아, 나 녹차 빙수 제일 좋아하는데? 주로 이제 학생들이 여기서 뭐 공부해요?
아, 뭐 대학교 가려고 하거나 아니면 공무원 되려고 경찰이나.
아, 공무원? 경, 경찰? 근데 뭐 힘들지 않아요?
힘, 힘들긴 한데 많이 놀아서 <laughs>
<laughs> 많이 노, 노, 노세요? 그러면은 여기 주로 돌아다니잖아요. 여기 노량진에. 거기 제 뭐 뭐가 추천할 만해요? 약간 핫한 place.
그냥 컵밥이랑 거기 팬케이크랑.
아, 팬케이크 놓쳤어 우리. 아, 오, 아 맞아. 오간의 팬케이크. 아, 그래도 여기 노량진에 완전 가성비가 장이고 맛있게 먹었고요. 가격은 막 삼천 원에 컵밥 이만 원 나오고, 어? 여러분 노량진에 오시면은 피시마켓만 가지 말고 여기 꼭 오시길 바랍니다. Man, over and out. Excuse me.